지금 어, 현장에 많은 사람들이 병들어 있고 어, 치유해야 될 상황이에요. 어, 우리가 지금 이삼칠 그리고 치유와 서밋 이 방향을 가고 있죠. 어, 메신저인 이제 유광수 목사님께서 원래 방향, 치유의 방향은 없었어요. 근데 이제 기도하시고 이제 말씀의 흐름을 가다가 하나님이 이 시대에 치유라는 부분이 워낙 필요하시니까 성령의 감동으로 이렇게 주셨다라고 하더라고요. 어, 어디 메시지를 보다가 그게 나왔는데 <laughs> 기억이 안 나네요. 어, 치유에는요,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에게도 제일 필요한 게 치유겠죠. 그렇다고 하면 불신자들에게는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육신의 병도 있고 영적인 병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제일 먼저 육신적인 치유, 이 부분들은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육신 치유를 아무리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왜냐? 마음 치유를 해야 돼요. 또 마음 치유, 생각 치유를 해도 안 돼요. 왜냐? 영적인 부분을 치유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순서를 잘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치유에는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영적 상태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난 뒤에 모든 걸 다 버리는 것이 치유의 첫째예요. 영적 상태입니다. 영적 상태가 뭔가 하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With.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죠. 어, 어떤 면에서는 기도 제목도 필요가 없어요. 성삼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이 사실을 누리면 분명하게 치유가 됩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이것을 모르고 사탄의 전략에 빠져있기 때문에 우린 여기에 빠지면 안 되죠. 여기에 빠져서 이스라엘이 재앙까지 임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답을 완전하게 준 곳이 감람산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 말씀을 주시면서 완전히 집중하게 하셨어요.
어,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하고 있질 않습니다. 그래서 정말 치유하는 가장 첫 번째 조건이 뭐냐? with예요. 그 외에는 다 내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내버리라니까 지금 뭐 해탈을 강조하고 이런 게 아니라 어, 쉽게 말하면 문제, 문제가 내 생각 속에 잡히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치유 일어납니다. 내가 계속해서 내 생각이, 내 과-, 마음이, 모든 관심이 열두 가지 속에, 사단의 열두 가지 문제 속에 있다면 고칠 수가 없죠. 내가 계속해서 염려에 사로잡혀 있으면 어, 나를 죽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럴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정확하게 함께 하시기를 약속하셨어요. 얼마만큼 정확하냐 하니까 눈에 보이지 않게 아무도 빼앗아갈 수 없도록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증거를 가지고 집중하도록 만들었어요. 사도행 감람산에 모여서 이거 이 증거를 가지고 집중하게 했어요. 이러면 치유가 되기 시작합니다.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누리고 증거해주면 돼요. 두 번째로는 영적인 누림입니다. 누리는 방법은 여러 가지겠지만, 여러 가지겠지만 이 축복을 누리는 시간표들을 가져야 돼요. 물론 영적 상태이게, 상태이지만 여기에 다섯 가지 이유가 나옵니다. 첫 번째로 감사의 이유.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다 이루었다라고 했어요. 십자가 위에서. 우리는 왜 감사해야 하는가? 이 흑암 가운데서 완전히 빠져나왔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분명히 우리가 염려하고 있든 염려를 안 하고 있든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끝낸 거, 끝낸 거예요. 이것만은 확실해요. 다 이루었다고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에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굉장한 답들을 찾아내야 하는 거예요. 이걸 얼마만큼 정확하게 찾아냈냐, 이게 응답이 빨리 오는 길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와서 한 단계 더 깊이 설명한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이걸 어떻게 찾냐? 세 가지 방법이에요. 제일 밑바닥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뭡니까? 제일 높은 곳을 바라보는 거예요. 생각이.
그리고 정말 성령 인도를 받는 이것이 현실이자 오늘입니다. 제일 밑바닥으로 내려가면 답이 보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자꾸 속여요. 남도 속이고 내 자신을 속여요. 어, 거짓말을 하죠. 바닥까지 딱 내려가면 다 보여요. 어, 예를 들어 요셉이 노예로 팔려가게 됐어요. 끔찍하잖아요. 그 시대에 뭐 이빨 개수로 노예를 값을 친다고 하죠. 건강할수록 이빨이 많, 많다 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다 건강합니다. 어, 현실의 노예로 팔려갔다면 끔찍한 일이에요. 노예는요, 내 자녀도 노예가 된 거예요. 주인이 자녀를 갖다 이렇게 팔아버리면 생이별하게 되는데 어쩔 수 없어요. 그게 노예의 현실이에요. 그런데 요셉의 영적인 상태가 위대의 축복을 깨닫고 또 누리는 상태, 영, 육적, 지금 현실이 아닌 그 속에서 영적 사실을 보면서 현실을 직시하게 되죠. 그러면 어떤 답이 나오냐? 하나님이 실수로 애굽으로 보낸 것이 아니잖아요. 지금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는데 하나님이 실수로 나를 그렇게 인도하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금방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답이 나오지면 실제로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복잡하게 찾지 말, 찾지 말고 간단하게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답을 찾으셔야 돼요. 답을 찾을 때 구십구 퍼센트도 찾지 말고 백 퍼센트를 찾으셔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광야에서 불행하였는가? 출애굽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에요. 가나안 땅 들어가는 건 하나님의 절대 계획입니다. 언제든지 우린 그렇게 붙잡아야 돼요. 만약에 열 명의 정탐꾼이 아닌 열두 명 모두가 안 된다고 그렇게 말했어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계획은 변함이 없어요. 열두 명이든 서른 명이든 뭐 백 명이든 안 된다고 가로막아도 하나님의 계획은 들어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에게 하나님은 분명히 함께하기 때문에 확실한 하나님의 계획을 붙잡으라. 두 번째로 말씀 성취죠. 말씀의 흐름이에요. 자, 이때부터 확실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면 계속해서 말씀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말씀 묵상이죠. 이 묵상하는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묵상하는 시간에 치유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나만의 집중의 시간을 만드시는 것입니다. 실제 집중하는 거예요. 더 중요한 말은 나만의 주, 집중의 시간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뭡니까? 치유예요. 이것이 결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치유들이 계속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미래. 더 감사한 것은 나에게 앞으로 계속해서 문제가 왔을 때 답을 찾는 것이죠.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미래가 계속 보이는 것이에요. 이게 영적 누림입니다. 그리고 난 뒤에 난 어디로 가는 것입니까? 영적 서밋으로 가는 거예요. 이거는 기도의 흐름 다섯 가지예요. 영적인 누림. 어, 말씀 성취에서 말씀을 집중한다 했을 때 이 말씀은 매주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정확한 강단의 말씀을 주시죠. 어, 영적 서밋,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영적 서밋으로 가는 거예요. 어, 영적 서밋으로 가버리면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구원받은 자는 성삼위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말씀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정확하게 함께 하십니다. 이 누리는 시간에는 반드시 두 가지 일이 일어나는데 흑암 세력이 꺾이고 하늘 문이 열리게 돼요. 시편 백삼 편 이십 절과 이십이 절에 어, 반드시 이 말씀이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누리는 시간에 어, 보좌의 배경이, 배경이 나타나고요. 영적 서밋이 되면 세상을 살릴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어떤 영적 서밋인가? 어떻게 해서 영적 서밋인가? 오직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아니에요. 그냥 그리스도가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이걸로 충분한 사람은 서밋이 됩니다. 충분하지 않으면 찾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절대 안 고쳐집니다. 시간 갈수록 어려워지고 나이 들수록 어려워지, 어려워져요. 틀림없습니다. 내 안에 두 가지 법, 하나님의 법과 또 죄의 법 충돌하죠. 이 영적 문제.
어, 바꾸는, 고칠 수도 없어요. 각인 뿌리 체질을 뒤바꿔 버려야 돼요. 시간 갈수록 나이 들수록 어려워져요. 지금 이 시간에도 저와 여러분들은 시간이 지나고 있고 나이를 들고 있거든요. 갈수록 어려워져요. 나중에, 나중에 돼서 바꾸려 할수록 더 힘들어요. 그래서 영적 서밋에 오르면 갈수록 응답이 옵니다. 두 번째로 그냥 나라가 아니죠. 오직 하나님 나라. 그리고 세, 세 번째, 이것도 그냥 성령이 아니에요. 오직 성령. 이게 서밋이에요. 이것을 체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죠. 그러면 결론, 결론적으로 치유 중에 치유가 뭐냐? 어, 회개입니다. 무슨 회개인가? 성경에는 두 가지 회개가 나와 있어요. 어, 성경에다 구약부터 계속 말하는 회개가 있습니다. 뭔가 첫 번째로는 우상, 하나님을 떠난 것이에요. 우상이죠. 이걸 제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지금 많은 성도님들이 뭘 못 깨닫냐 하니까 우상이라 하니까 절에 가서 뭐 절하는 걸 생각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떠난 것이 우상이에요. 절에 가서 하는 건 형상이고 사상도 우상이에요. 생각도 우상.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가 있는 것도 우상입니다. 이거 회개해야 돼요. 하나님이 이걸 늘 얘기했어요. 성경의 모든 구약에 한 번도 빠짐없이 얘기했습니다. 그걸 회개해야 돼요. 그리고 뭡니까? 우리의 생각에, 하나님 생각과 마음에 어, 하나님 떠나니 이렇게 되어지니까 사람의 힘을 쓸 수밖에 없잖아요. 하나님 중심이 아닌 우리 생각 중심, 인본주의, 이걸 회개해야 됩니다. 세 번째로 여기서 나오는 불법, 교권이죠. 어, 우리 교권을 회개해야 됩니다. 우리는 항상 회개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사실을 놓친 것을, 못 믿는 것을 회개해야 됩니다. 복음으로 끝을 내지 않으면 큰일 나요.
어, 회개해야 돼요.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시기를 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을 붙잡, 붙잡는 증인의 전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오늘 나의 영적 상태와 기도의 흐름 다섯 가지 영적인 누림과 영적 서밋으로 가는 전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